네, 안녕하십니까. 힐링 씨이오 가족 여러분. 저는 오늘 아, 여름철, 네, 지금 초여름 이제 들어가기 전이죠. 네, 유월 달이 이제 접어들었습니다. 아, 이 유월 초 정도 되면은 아, 저희 맨발 걸으신 분들이나 또 많은 또 이제 시청자분들, 네, 좀 오늘은 좀 <laughs> 말하기가 뭐하지만은, 네, 무좀 때문에 좀 고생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도 그, 아, 봉제산이라든지 또 수명산 이런 데 맨발 걸으러 갔더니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무좀 때문에 맨발 걷기를 한다. 또 이제, 아, 황토길에서 또 무좀 환자들이 걸으면 또 문제가 되지 않느냐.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또 이슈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아, 이 무좀을 일단 황토길을 걸어도 무좀을 낫는 그 치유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전에, 아, 먼저 좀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민간요법 하나, 아, 하시고요. 아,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, 아, 무좀을 치료할 수 있는 한 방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유월 이일 일요일이고요. 아침 일찍 저는 지금 이 아파트, 어, 좀 사람이 좀 한적한 <laughs> 곳에 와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그 무좀 치료제, 예, 이거는 제가, 아, 작년에, 아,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는데, 어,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호응을 해주셨어요. 효과가 있더라. 아, 그래서 검증이 된 방법이니까 올 여름, 어, 시작되기 전에 한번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고, 어, 한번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을 한번, 어, 사용해 보시면, 어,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그 치료제, 예, 무좀 치료제 만드는 법부터 해가지고, 어, 직접 제가 영상으로, 어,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그 무좀 치료제, 예, 그 만드는 그 재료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 빈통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사과 식초든 현미 식초든 우리 그, 어, 편의점에서 파는 그 식초를 하나 구입을 하시고, 양조 식초 한 오백 밀리리터짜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, 네, 요 정로환입니다. 정로환. 저희 그 옛날 어렸을 때 배탈 설사날 때 좀 먹었던 그 정로환인데, 그 요즘에도 그 이 정로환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, 아, 이 제가 뭐 약장사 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이 민간요법 무좀 치료제에 정로환이 좀 들어가가지고 좀 특이하긴 한데, 어쨌든 지금 환으로 된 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즘에 좀 뭐 이 냄새가 워낙 고약해가지고 그 정방형 그 코팅된, 아, 정로환을 팔긴 하는데, 그거보다는 그 원래, 어, 오리지널, 예, 전통 그 환으로 된, 네, 정로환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 재료 준비해 주시고요. 어, 잠시만, 예, 보십시오. 어, 기다리십시오. 그 무좀 치료제를 만드는, 아, 치료제라기보다는 무좀 완화, 아, 할 수 있는 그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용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정로환 하나를, 예, 다 부어 주십니다. 예, 정로환 한 병을 다 부어 주시고요. 제가 오늘은 그, 어, 이, 이 영상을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, 아, 일단은 기본적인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식초를, 예, 한 반병 정도를 부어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, 한, 한두 시간 정도 여러분들 여기 놔두시면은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, 네, 한두 시간 정도, 어, 불려주시면은 이 정로환이 용해가 되면서, 어, 이와 같은 형태의 이제 용액이 나오게 되는데, 어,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정로환이 지금 불려있는 그 식초, 예, 용기입니다. 지금 보시면 같이 굉장히 냄새가 좀, 아, 독하고 해가지고, 아, 집에서 하시지 마시고 아파트 베란다라든지 밖에 나오셔가지고, 아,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, 어, 여기에 직접 발을, 어, 담궈야 됩니다. 네, 발을 담그는, 어, 방법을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, 아, 좀 바깥에 나오셔가지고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정로환이 지금 불려 있죠, 그죠? 예, 정로환이 불려 있고, 예, 좀 전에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용액까지 이렇게 같이 부어가지고, 네, 분명히 식초하고 그 정로환이 이제 들어가 있는, 어, 용해제입니다. 보통 유월달 되면 이제 슬슬 지금 발이 가려울 때가 되고 이제 무좀 초기가 이제 시작이 될 때가 되는데, 이 용해제에다가 그대로 발을 이렇게 담가 주시고요. 네, 그 해당되는 이 최대한 이 발 그 깊이가 그, 그 무좀의 그, 그, 그 영향에 미쳐 있는 부위까지 충분히 이렇게 담그셔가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, 제가 보기에는 좀 심하신 분들은 십오 분 정도 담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지금 현재 여기 그 무좀이 좀 있으신 부위가 좀 따가울 수가 있습니다. 예, 약간 왜냐하면 이게 워낙 좀, 어, 식초가 강한 산성이기 때문에 따가울 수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좀 물을 좀 섞어서 어느 정도 약간만 희석을 해서 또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좀 낮으면서 조금 더, 어, 농도를 짙하게 해가지고, 어, 한 이, 삼 회 정도 그렇게 좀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와 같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담근 후에는 이거를, 어, 그냥 물로 닦지 마시고, 물로 닦지 마시고, 어, 좀 이렇게, 네, 발을 좀 <laughs> 말리신 다음에 이렇게 좀 말리는 게 필요합니다. 말리신 다음에 그, 음, 어, 집에 못 쓰는, 여러분들이, 어, 갖고 있는 못 쓰는 그 까만 양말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양말을 갖다가, 어, 잘 안 신고 집에서 이제 외톨이가 된 그런 양말을 선택을 하셔가지고, 어, 이걸 그대로, 예, 그걸 닦지 마시고요. 그대로 양말을 이렇게, 예, 신고 나서, 아, 아, 주무시고 나면은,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식사하시고 뭐 맨발 걷기 한번 하시고 운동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하, 해가지고, 예, 양말을 신은 채로 하루 정도 자, 아, 주무시고 나시게 되면은, 어, 무좀이 좀 완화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, 요걸 한 이 차례에서 삼 차례까지, 어, 한 세 번 정도만 하시면 거의 진짜, 어, 눈에 띄게 그 직접, 어, 여러분들께서 느끼기에, 어, 굉장히 그 좋아진 그 상태를 갖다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진짜 일 년, 한 이 년, 저도 이 년째인데, 어, 전혀 문제가 없고요. 어, 그런 다음에 맨발 걷기를 하시게 되면은 더 그 효과도 있고, 또, 어, 실질적으로 걱정하시는 <laughs> 그런 무좀 그 맨발 황토길 걸으실 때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공익 공간이기 때문에, 공동의 공간이기 때문에 또 남한테 또 피해를, 어, 주지 않는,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먼저 미-, 무좀 치료를 좀 하시고, 예, 맨발 걷기 시작하면 더 빠른 효과. 예, 아마 이거 하시게 되면은, 어, 거의 그 발이 그 애기 발바닥 같이 굉장히 곱게, 어, 어, 변하는 그런 경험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, 어, 이, 어, 발에 그 각질도 많고 좀 이제, 어, 발을 내밀기도 좀 뭐한 상태의 무좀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, 이걸 하시게 되면 그 피부 자체가 굉장히 좋아집니다. 뭐 한번, 어, 체험해 보시고, 만약에 그 좋은 치유, 어, 어, 체험을 하셨다 그러면은, 예, 구독, 좋아요 <laughs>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용해제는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닙니다. 네, 이거는 지금, 어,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, 이걸 이제 사용하신 후에는, 어, 페트병을, 페트병에다가 옮겨 담으신 다음에, 아, 약 뭐 일 년까지도 지금 보관이 가능하더라고요. 제가 제가 일 년 전에 썼던 거 조금 이제, 어, 이상해 가지고 조금 이제 사용도 해봤었는데, 어우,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유효기간 일 년은 가능하니까, 아, 필요하실 때마다 좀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, 예, 체험하고 또 치유, 예, 경험이 있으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